성경이 바디 아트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많은 기독교인이 이 질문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기독교 단체에서 열띤 토론을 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흥미로운 주제를 다른 각도에서 살펴보고 성경의 내용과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문신은 기독교적 신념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나요? 무언가를 하지 말라는 오래된 성경의 규칙이 어떻게 현대 문화에 맞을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해 역사적 배경과 오늘날 성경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살펴봄으로써 신중하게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위기 19장 28절에는 죽은 자를 기리기 위해 몸에 상처를 내거나 문신을 하지 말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성경에서 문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언뜻 보기에는 이 구절이 대화의 끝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 이상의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본문을 완전히 이해하려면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 많이 알아야 합니다. 당시에는 문신이 우상 숭배 및 이교도 관습과 연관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선택받은 나라가 다른 나라와 분리되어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고 하나님만 계속 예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레위기의 같은 장에는 오늘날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잘 따르지 않는 규칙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성은 수염의 측면을 다듬거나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천으로 만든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오래된 규칙을 현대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성경의 의미를 파악하는 기술, 즉 해석학은 이 작업에 도움이 됩니다. 저명한 성경학자인 켄 고어 박사는 성경은 우리를 위해 쓰여진 것이지 우리를 위해 쓰여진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작은 차이는 특정 규칙을 원래의 의미와 무관한 방식으로 적용하는 대신 그 뒤에 숨은 영원한 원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구약의 규칙이 해석되는 방식이 달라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와 그의 제자들이 강조하는 것은 맹목적으로 규칙을 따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과 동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그의 글에서 그리스도인이 의식에 관한 옛 규칙에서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에 대해 많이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만 7와 20절에서 바울은 우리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은 이 논쟁에서 자주 언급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구절을 문신을 하지 말아야 하는 암묵적인 이유로 간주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보다 일반적인 독해에 따르면 바울은 신체의 변화가 아니라 성적 부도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초기 기독교에 관여했던 다양한 문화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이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 유대인의 문화적 관습을 모두 따를 필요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개방적인 관점에서 문신과 같은 문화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변화되고 사용될 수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49장 16절에서 내가 너희를 내 손바닥에 표시하였다 라고 말씀하실 때 흥미로운 비유를 사용하십니다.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지만 하나님께서 표를 남기는 것을 항상 죄로 여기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선택 후 어떤 일이 일어날지 신중하게 생각하라는 조언이 있습니다. 일부 문화적 환경에서는 문신이 영구적이기 때문에 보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이 신앙을 지키지 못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우리의 자유를 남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면 중요한 진리가 드러납니다. 기독교 종교는 적응력이 있으며 핵심 원칙을 고수하면서도 다양한 문화적 환경에 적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잘 이해하려면 사랑, 공정성, 하나님의 친절에 기반한 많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문신의 종교적 주제에 대해 생각할 때 이 관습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변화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대의 문신은 부족의 충성심을 나타내는 것부터 종교적 믿음을 나타내는 것까지 다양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에서는 문신이 신성한 안전과 치유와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레위기의 규칙은 유대인에게 주어진 거룩한 율법의 큰 그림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이러한 규칙의 주요 목표는 하나님의 백성을 주변의 악한 나라들과 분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신을 할 수 없다는 규정과 같은 일부 규칙은 우상과 죽은 자를 숭배하는 것과 관련된 것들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신의 의미와 용도가 수년에 걸쳐 많이 바뀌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문신을 종교적이거나 이교도적인 것이 아니라 예술의 한 형태이자 개인적인 표현으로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환경의 변화는 우리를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합니다. 성경의 원리를 처음 가르쳤던 문화와는 매우 다른 문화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해답을 찾으려면 경전을 따르는 것과 현대 사회의 상황을 인식하는 것 사이에 신중한 혼합이 필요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문신을 하면 안 된다는 레위기의 율법은 구약의 종교적 규칙의 일부로 새 언약 아래에서는 더 이상 기독교인이 따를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15장에서 예루살렘 공의회는 이방인 추종자들이 유대교의 모든 규칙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문신이 몸을 모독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몸은 성령의 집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고린도전서 6:20과 같은 본문이 뒷받침합니다.
중도적 관점에 따르면 문신은 바울이 로마서 14장에서 언급한 논란의 여지가 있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바울은 2장에서 구원에 필수적이지 않은 문화적, 실제적 문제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러한 차이로 인해 서로를 판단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문신에 대해 더 자세히 이해하려면 예수님께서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은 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7, 1. 이 교훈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내면이 어떤 상태인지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한 문신의 목적과 의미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신앙, 사랑 또는 좋은 가치를 상징하는 문신은 기독교적 신념에 반하는 가치를 조장하는 문신과는 다른 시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문신을 한 사람이 왜 문신을 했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부 기독교 국가에서는 문신이 신앙을 나타내는데 사용되어 왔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의 콥트 기독교인들은 자신이 기독교인임을 나타내기 위해 손이나 손목에 작은 십자가를 새겨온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기독교 집단마다 신앙에 대한 문화적 표현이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복잡한 종교적, 문화적 환경을 다룰 때는 겸손하고 개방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중요한 개념인 다양성 속의 일치를 염두에 둔다는 것은 진정한 크리스천이라면 이 문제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신을 하려고 생각 중이라면 성경은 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 조언을 구하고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잠언 15장 22절은 계획은 방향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지만 조언자가 많기 때문에 성공한다고 말합니다. 문신은 또한 우리의 관계와 증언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이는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 24절에서 바울은 모든 것이 괜찮지만 모든 것이 옳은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말이지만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친구의 유익을 구해야 합니다. 이 구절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지만 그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로 대해야 하는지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일부 문화적 환경에서 증인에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문신을 새기는 것은 본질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더라도 최선의 생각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나 충성을 항상 상기시키는 문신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신앙을 공유하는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문신에 새긴 성경 구절이나 종교적 상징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에 대해 이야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생각할 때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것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는 중요하지 않으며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 즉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 믿음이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에 계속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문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든 하나님의 사랑과 친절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 흥미로운 주제에 대한 연구를 마무리하면서 모든 경우에 모든 기독교인에게 적용되는 하나의 답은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성경, 관습, 추론, 경험이 모두 무엇을 말하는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문신을 새긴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몸을 성령의 거처로 여기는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이는 올바른 스타일과 장소를 선택하고 건강 상태가 양호한지 확인하고 장기적으로 선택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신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문신을 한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 2절에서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않도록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이 하는 말에 따라 여러분을 판단할 것이고 같은 잣대로 여러분을 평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신이라는 주제는 우리가 더 넓은 의미에서 영적 판단을 실천하기를 원하게 만듭니다. 종교적 원칙을 따르면서도 현대 생활의 문제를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문화에 맞고 성경에 충실한 방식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모든 연령대의 기독교인들은 항상 변화하는 세상에서 신앙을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 이러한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은 국가와 시대를 초월하여 다양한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지속적인 교훈을 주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성경이 문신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살펴봄으로써 성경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일상생활에서 성경의 규칙을 더 자세히 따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차이를 존중하고 좋은 결정을 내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상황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기독교 공동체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신앙 여정에 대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크리스천으로서 이와 같은 사회적 이슈에 어떻게 대처해 왔나요? 성경이 명확한 지침을 제시하지 않는 영역에서 결정을 내리는데 어떤 성경 원칙이 도움이 되었나요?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다면 서로 성장하고 지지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연합은 중요하지 않은 의견 차이를 넘어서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이해와 생각에 도움이 되었다면 이와 같은 더 깊이 있는 성경 공부를 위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동영상에 대해 알려주세요. 그들이 이 영상을 통해 무언가를 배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그룹을 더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중요한 생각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한다면 중요한 종교적, 문화적 문제에 대해 정중하고 유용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적 탐구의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가 우리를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작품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